쪽방촌은 그냥 돈으로 덮으면 됩니다. 그 말을 들은 이재용 회장이 정반대로 행동하자 임원들은 충격에 빠집니다. 대체 무슨 일이었을까요? 삼성의 한 통의 편지가 도착합니다. 영등포 요셉의원 무료 진료소 직원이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임원들은 말합니다. 후원금만 보내시면 됩니다. 일정도 빠듯하고 굳이 가실 필요까지는. 그런데 이재용 회장은 답합니다. 직접 보고 싶습니다. 대신 아무도 모르게요. 병원을 안내하던 원장이 묻습니다. 쪽방촌은 가보셨습니까? 없습니다. 가시죠. 문이 열리자 환기도 안 되는 좁은 방에 맹장수술을 하고 누워있는 엄마와 아이 둘. 이재용 회장은 손으로 입을 가리고 작게 숨과 눈물을 삼킵니다. 골목을 돌아 나오자 원장이 다시 물었습니다. 지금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솔직히 이렇게 사는 분들을 처음 봐서요. 지금도 머릿속이 하얗습니다. 그리고 이재용 회장은 그 자리에서 봉투 하나를 내려놓습니다. 사비 1,000만 원. 조건은 단 하나였습니다. 이건 밖에 알리지 말아주세요. 그 후로도 20년이 넘게 사진도 기사도 없이 극빈 환자들을 위한 후원은 계속됐습니다. 알리기 위함이 아니라 살리기 위한 이재용 회장의 선택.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